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 보통 이 사과즙을 사람들이 많이 사는데 사과즙 사가지고 가서 이게 잘못 나왔다고 막 그러셔가지고, 자, 오늘 사과즙 기술자가 접는 법, 기술자가 아주 기가 막히게 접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좀 보여주시죠. 예, 가운데를 이렇게 접어서, 자, 아, 천천히, 천천히. 아, 그 속에 걸 빼시는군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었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빼고, 자, 빼서 버리고, 위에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를. 아, 위에 구멍을 뚫고 전화가 왔습니다. 아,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이제 자, 이제 윗부분을 구멍을 뚫고 나서 한번 보겠습니다. 윗부분을 저렇게 접습니다. 네. 저렇게 접어내야죠. 이쪽도 보시면, 잠깐만요. 이 속에가, 이게 접는 부분이 표가 잘 안 나 있네요. 여기가. 아, 이게 아주 약하게 희미하게 나 있네요.
나
그러니까 잘 몰라 봅니다. 이 구멍을 먼저 뚫고, 이 구멍을 기준으로 이렇게 접는다. 아, 이거를 모르셔가지고, 자, 그렇게 한 다음에는요. 자, 안으로 접은 다음에 이거를, 자, 이렇게 접어졌죠. 지금 이렇게 삼각형이 돼 있는데, 이거를 눌러보십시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삼각형 된 다음에, 예. 예. 아, 저렇게 안쪽으로 반대로 꺾습니다. 반대로. 아, 반대로 꺾네요. 아하, 이게 반대로 꺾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한번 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 거기를 이런 형태로 반대로 꺾이니까 다 꺾이네요. 꺾이게 돼 있네요, 거기가.
주름 있어요.
아, 주름이 거기가 살짝 있나 보네요. 아, 이거를 잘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해가지고, 이게 잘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십니다. 예, 그 다음에 눌러보십시오. 예, 누르시고, 자, 예, 완성해 보십시오. 양쪽 다. 예, 이쪽도 접어서 다 끼우니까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 예, 아주 좋습니다. 꿈순이들 사과즙. 야, 이거 아주 고급 사과즙입니다. 아주 사과즙. 몇 봉 들어있습니까?
50봉지요?
50봉지 들어있어서 이거 얼마예요?
25,000원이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마을기업인가 보네요. 마을기업. 마을기업 꿈순이들의, 우리들의 꿈. 아, 꿈순이들의 영농조합법인. 아, 제가, 이번에 이 꿈순이들의 영농조합법인 사과즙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사과즙 정말 맛있더라고요. 근데 저보고도 돈 주고 사가랍니다. 그냥 안 줍니다. 예, 아주 참 치사하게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건 어디냐고요? 꿈순이들 영농조합법인 어디냐고요? 전화번호는 제가, 아, 어디 있냐? 전화번호가 있나?
인터넷 검색 없어요.
인터넷 검색하면 나옵니까?
네.
아, 인터넷 검색하면 나와요? 꿈순이들 영농조합법이?
네.
근데 전화번호가 없네. 여기 어떻게 된게요? 아, 전화번호 하나만 좀 명함이라도 좀 보여주시죠.
잠깐만.
홍보를 해드리려고 해도 이게 참 이게 사과즙입니다. 사과즙. 굉장히 진하고 아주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 다른 거는 일절 안 넣고 행자부에서 인정하는 마을 기업이랍니다. 행자부에서 인정한 마을 기업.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아, 010-9781-3370. 아, 여기로 주문하면 된답니다. 예, 여기로 주문해갖고 많이들 사드십시오. 예. 저도 먹고 있습니다. 예, 하루에 한 봉지씩만 드십시오. 하루에 한 봉지. 예, 예산 사과로 아주 맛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아, 9781-3370. 네. 이상 오늘 꿈순이들의 영농조합법인에서 사과즙 홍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